오왕근 법사의 해결사. 여러분들의 답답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오왕근 법사 해결사 시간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장사가 잘 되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 이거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질문이기도 하고 제가 오늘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좀 방법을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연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법사님. 저는 수원에서 코다리 식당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장사를 시작했는데 올해 들어 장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 왔던 단골들도 많이 끊겼어요. 혹시 장사가 잘 되는 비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 코다리 정말 좋아하는데 <laughs> 예, 또 코다리가 먹고 싶네요. 여러분들이 가장 이렇게 힘들어하고요, 궁금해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불경기라서 굉장히 많이 힘드시죠. 근데 알아두셔야 될 게 이 불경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잘 되는 집은 분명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하루 매출이 300만 원이 넘어가고요. 정말 계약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정신없어서 진짜 몸이 10개라도 부족할 정도로 바쁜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분들은요, 노력도 분명히 많이 했지만은 자기 운기의 관리를 잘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운이라는 것도 사실은 중요하지만 제가 질문자님한테 좀 냉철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원초적으로 사실은 가장 기본으로 여러분 한번 돌아가 보세요. 내가 판매한 음식이 정말 맛있는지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내 입에만 맛있으면 안 돼. 이거는 나만 먹을 게 아니잖아. 다수에게, 대중에게 이걸 갖다가 내가 돈을 받고 파는 물건 아닙니까? 파는 음식이죠. 10명이 먹었을 때 8, 9명은 맛있다는 얘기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5명은 맛있고 5명은 맛이 없어? 그러면요, 재점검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맛에 감탄을 못 하잖아. 열이면요, 8, 9은요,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요즘에는 실력을 많이 쌓아야 된다는 얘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왜 식당 들어가면은 환기 안 시키는 집 있죠? 그러니까 춥다고 먼지 들어온다고 문을 꽉 닫아놓고 환풍기만 돌리는 집이 있어요. 근데 환풍기를 돌려도요, 그 음식 냄새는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환기가 되지 않고요, 이 공기가 정화가 되지 않으면요, 운이 정체됩니다. 그래서 손님이 계속해서 연달아 들어오지 않고요, 단골 손님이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뭐 벌레가 들어오건 먼지가 들어오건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루에 한두 시간씩은 이 현관문, 대문을 갖다가 활짝 열어놓으세요. 식당 문을 열어놓으면서 바람이 통해서 운기가 정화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씻어내셔야 됩니다. 그 사실은 방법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바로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인사예요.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요, 그 종업원이나 사장님이 얼굴이 불만이 가득하고 불친절하면요, 그 집은 다시는 안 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음식 맛이 조금 떨어져. 근데 갈 때마다 너무 이런 직원들이 상냥하고 사장님이 기분이 좋고 어머니까지 잘 맞아줘. 그러면요, 그 집은 잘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왜 그런 집 있죠? 아, 왜 저 집은 맛도 별로 없는데 손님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 그건요, 여러분 그냥 질투하고 시기하고 부러워만 할 게 아니에요. 장사가 잘 되는 데는 여러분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장점을 한 가지라도 여러분 배워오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심지어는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식당을 갔는데 이렇게 우리가 왜 김치를 먹잖아요. 김치를 더 달라고 하는데 얘기하기가 미안할 정도로 이 종업원이 얼굴에 불만이 가득한 거예요. 정말 왜 물건을 한번 시키려고 하면은 추가 주문하려고 하면 난리가 날 것 같은 그런 얼굴 표정을 하고 있는데 누가 여기서 마음 편안하게 사실은 이 밥을 먹겠습니까? 그리고 더 문제는 주방에서 서로 싸워요. 막 네가 잘냈네, 내가 잘냈네, 뭐 물건을 주문을 했네, 안 했네 이런 얘기가 홀에도 들리니까 이게 되게 이미지가 안 좋더라고요. 분위기도 되게 안 좋아지고, 그래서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먹었던 그런 식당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안 좋은 얘기를 하건 뭐 싸울 일이 있건 이거는 모든 장사가 끝난 다음에 하셔야지, 손님들이 있는 상태에서 서로 간에 뭐 감정 싸움을 하고 시끄럽게 하고 화가 나서 막 홀에 돌아다니고 이런 행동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이거는 장사가 잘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비방법입니다. 여러분 막걸리 아시죠? 막걸리를 사다가요, 들어오는 식당 문 안쪽에 두 병을 갖다 놓으십시오. 이건 언제 하면 가장 좋냐면요, 초하루, 초이틀, 초삼일 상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당 퇴근할 때요, 막걸리 따놓고 양쪽에 따놓고요, 터주 대감님한테 빌고 들어가세요. 이번 달 장사 잘 되게 해주시고 사고 없게 해주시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시고 도와주세요 대감님, 이렇게 마음으로 빌고요. 그 다음날 다시 출근을 해서 막걸리는 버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는 구전적으로 내려오는 비방법이에요. 여러분 왜 식당에 가면요, 사탕 올려놓는 집 있지, 카운터에. 근데 그게 다 그렇지 않아요. 어떤 식당에 가면 사탕이 없고요, 어떤 식당에 가면 사탕 올려놓는 집들이 있죠. 근데 여러분 이 사탕을 올려놓으면요, 영가가 도와줍니다. 왜냐면요, 손님들을 따라서 많은 영가들이 사실은 따라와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근데 영가가 따라 들어와서 그 사탕을 같이 먹고 갑니다. 같이 먹고 가면서 손님을 갖다가 또 몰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사탕 같은 거 풀어서 여러 사람들이 나눠 먹을 수 있게끔 위에다 올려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식당 분위기가 좀 칙칙하고 뭔가를 좀 꾸미고 싶어, 기운을 정화를 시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얼마 전에 추천을 했던 오왕근 법사의 황금 액자, 말편자 액자하고요, 잉어 액자, 황금 연꽃 액자가요, 어떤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그런 기운을 갖다가 이렇게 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기운, 부의 기운, 재물의 기운을 갖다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왕근 법사의 황금 액자도 한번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장사가 잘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불경기인데요. 모두들 힘내시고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항상 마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